그래서 지금 꾹꾹 누르고 있지. 어떻게든 못 나오게 꾹꾹 누르고 있어. 아무리 눌러봐야 우리는 옛날 조상들이 말하듯이 이 물을 마시죠. 이렇게 물을 마신다는 소리야. 음수. 물을 마시면서 생각하라 이거예요. 이렇게 물을 마실 때 그냥 마시지 말라 소리예요. 물을 마시면서 생각하라. 이 물이 어디서 왔는가? 그 근원을 생각할 줄 알아야 돼. 이 물을 내가 왜 물을 가지고 왔노? 지금 촬영 중인데 이 물을 이렇게 마시잖아. 그러면 이 물을 마실 때마다 이 물이 어디서 와가지고 내 입에까지 왔는가? 이걸 생각해야 그 사람이 성공한다는 거예요. 엄수사원. 그러니까 물을 마실 때 그 물의 근원을 생각하라. 이게 양자강에서 왔느냐, 한강에서 왔느냐. 그렇죠? 한강에서 왔겠지. 그러니까 그 물의 근원을 생각해라. 그것도 물은 어디서 왔느냐? 비에서 왔죠. 그죠? 비는 어디서 왔냐? 바다에 있는 바닷물의 소금 빼고 수증기가 올라가지고 구름이 된 거야. 그러니까 다시 우리가 쓰고 나서 다시 흙 속으로 넣어가지고 바다로 보내줘. 그죠? 또 바다에서 또 올라와. 또 요게 인간 세상으로 와서 돌다가 또 바다로 돌아가. 이게 반복하죠? 순환하죠? 이 순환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? 순환을 <clears throat> 관계가 서로 형성되죠? 그 이 물이 여기까지 오는 데는 여러 관계를 거쳤겠죠. 에? 관계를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? 조화. 조화죠? 우리가 공동체 대한민국이 이 인간들과 인간들의 관계가 조화로워야 돼. 맞아요. 국민배당금을 주고 1억을 주면 이게 조화로워져. 맞아. 지금은 마른 뻔뻔해. 아무리 젖어봐야 물이 안 올라와. 이거 오늘 이달에 생활비가 얼마 들어가야 되고 얼마가 내일 나가야 되고 카드값이 얼마 나가야 되고 아파트 관리비에다가 자동차 뭐에다가 세금에다가 다 나가야 될 돈이 있는데 이게 전부 관계가 돼 있어 안 돼 있어?
돼 있는데 거기에 계산을 착착착 해줘야 그쪽에서도 연결돼서 또 계산하죠. 아파트 관리실도 또 하고 뭐 이 주차자 등도 마찬가지고 쌀가게도 그렇고 반찬가게도 돈을 줘야 돌아갈 거 아니야. 전부 외상해버리면 되나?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이 관계가 잘 이루어지면은 조화로운 사회가 돼. 근데 지금 이 관계가 엉망이 돼버렸어. 맞죠? 아니, 아버지하고 아들도 돈 문제로 싸워. 부부지간에 돈 문제로 싸워. 왜 당신 처갓집 돈 빌려가지고 안 줘? 당신 왜 시아버지 돈 빌려가지고 뭐 무슨 뭔가 다단계인가 뭐 한다고 가져갔다가 뭐 어디다 투자했는데 그게 맨날 내일 상장한다, 모레 상장한다, 그거 안 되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아버지 돈을 당신 5억이나 가져가서 지금 어디 간 거예요? 이렇게 나는 싸우는 사람 있어 없어? 이게 관계가 지금 엉망이 됐단 말이에요. 돈 때문에. 그런 사람들이 많아 안 많아요? 자, 월급 받아봐야 말이야, 이 딸내미 등록금 줘야 돼, 뭐 해줘야 돼, 이게 모자라는 거야. 모자라. 턱이 없어. 이럴 때 국민배당금이 관계를 좋게 해줘 안 해줘? 아, 여기에 1억을 주고 그러면 부부가 2억이 나와 안 나와? 애 둘만 있으면 또 2억이 나와 안 나와? 그래 4억이 나오고 매월 600만 원이 나오네. 4명이니까 그지? 자, 이러면 관계가 좋아질까 안 좋아질까? 부부 멱살 잡고 싸울까? 안 싸워요. 아, 여보, 당신이 있으니까 1억 나올 게 2억이 나오네. <laughs> 맞아, 맞아. 아, 당신이 없어서 내가 1억밖에 못 받는데 당신이 있으니까 우리 집에 2억이 나왔잖아. 나도 몸값 했지? 맞아, 맞아. 아, 남편도 마누라 보고 나도 몸값 했지? 그리고 2억이 나왔잖아. 또 매달 우리 아들 두 놈하고 해서 600만 원이 나오잖아. 1년이면 돈이 거의 8천만 원 정도? 맞아요. 아, 그러면 이 돈이 매년 여보 나오는 거야? 허경영이가 대통령 하는 동안 나와. 저 허경영이가 대통령 그만두면 아마 안 나올 거야. 그래서 아, 그러면 허경영 씨 저 사람이 그만두면 큰일 나겠는데? <laughs> 그렇게 나오겠죠? 그래서 내가 황제로 올라간다는 거야. 황제로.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게 아니야. 나가다가는 테러 당해 맞아 죽어. 청와대로 잡혀가 다시 기어들어가. 뭐 임기가 다 됐으니까 좀 나가게 해주세요. 택도 없어. 그게 감옥이야. 들어가 있으세요. 아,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? 아야, 그러면 나는 좀 황제로 올라가고 난 좀 그거 좀 <laughs> 그렇게 하겠죠? 좀 자유를 좀 달라 그러겠죠? 그래서 국가를 통치는 하되 전면에서는 물러나 있는 황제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세계 통일을 하는데 기여한다. 하늘궁을 가지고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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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